야, 뭐 물래? 뭐 물어 갈래? 이런 거보다 오늘은 뭐 먹을까? 그런 거 알죠?
사랑한다고 하면 뭔데? 약간 이렇게 되는 그런 거?
일단 초반에는 높임말이랑 반말을 섞는 거?
존댓말인데 가끔 반말. 반존대 설렌다.
반존대.
반존대? 은근 엄청 설레면서 좋은 것 같고.
누나 밥 먹었어? 응? 야, 박지원.
<laughs> 그런 거, 그런 거.
응. 응.
뭐뭐 할래? 뭐뭐 할래? 하다가 딱 손잡고 싶을 때 손잡아도 돼요? 반존대도 잘해야 되는 거 아시죠? <laughs>
지연 누나 편찮아?
아, 좋다. 설레는데?
전화할 때 좀 낮은 톤으로 나긋나긋하게 말해주는 그런 느낌.
화났을 때 맛있는 거 사줄까? 그러면 화가 사르르 풀리거든요.
따뜻하게, 부드럽게.
숨 몇 퍼센트?
43.5 정도.
화났을 때 말고 삐졌을 때. 근데 그것도 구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엄청 화났는데 맛있는 거 사줄까? 이러면 내가 그런 걸로 풀리는 줄 알아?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
말투가 좀 중요하다는 거는
삐졌을 때 사줄까? 이러면 말을 좀 안 해요. 풀리기 직전인 거죠. 그러면 아이스크림, 크로플 이렇게 막 메뉴를 대요. 그러면 이제 여자친구분이 메뉴를 말할 거예요. 그럼 이제 해결된 거예요.
전화할 때라든지 나를 재울 때라든지.
다정해야죠.
난 약간 그런 거 있던데. 부탁할 때, 야, 저것 좀 가져와줘. 이런 게 아니라, 가져와 줄래?
응. 아, 권유형.
어.
맞죠? 저 근데 혼난 적 있어요. 이것 좀 들어줘 이렇게 했는데 더 부드럽게 <laughs> 말해달라. 근데 저도 입장을 바꿔보니까 청유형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.
너무 좋죠. <laughs> 저 개인적으로 진짜 너무 좋아해요.
우리는 경상도니까 사투리 속에 이렇게 익숙해져 있다가 한 번씩 서울 사람이 되게 친절하게 나긋나긋하게 말하는 걸 들을 때마다 아, 우리는 이렇게 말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애정이 덜 실린 느낌? 안 다정한 느낌?
근데 뭐 먹으러 갈까? 해산물이 먹고 싶은데? 이런 말투를 들으면 바로 해산물 먹어주러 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.
서울말은 좀 더 다정하고 sweet한 그런 느낌?
옛날에는 서울 사람에 대한 설레임이 있었다면 이제 그게 너무 낯간지럽고 오히려 사투리 쓰는 게 더 박력 있는 것 같아요.
혼자 왔어, 깡.
근데 확실히 표준말로 할 때 듣기 좋아요.
사투리를 쓰면 아무래도 친구 같은 느낌이 더 강하다? 무뚝뚝하니까.
야, 뭐 물래? 뭐 물어 갈래? 이런 거보다 오늘은 뭐 먹을까? 그런 거 알죠? 우리 이렇게 하잖아. 커플끼리도 이렇게 하잖아요. 경상도 경상도면.
사람들이 계속 sweet하잖아요. 그래서 그게 헉! 이런 게 없는데
서울에 한번 한 달 정도 있었을 때가 있었어요. 지하철을 타면은 그 중고등학생분들 많이 보잖아요. 근데 욕을 너무 밋밋하게 <laughs> 하시는 거예요. 너무 귀여워가지고 저는 웃음이 나요.
잘 잤어? 나도 사랑해 이러는데 그게 아니라 사투리는 이상하게 틱틱댄단 말이지. 근데 갑자기 sweet한 말이 들어와. 사랑한다고 하면 뭔데? 약간 이렇게 되는 그런 거?
서울 사람들이 이제 한 번씩 경상도 사투리를 뭐 드라마 보고 접해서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
네.
그런 거 본 적 있어요?
좀 오글거려요.
누구한테 배웠을까?
유독 좀 서울에 사시는 분들이 사투리를 따라한다고 쓰면은 오글거리고 저 억양이 아닌데 도대체 저거는 뭐 충청도요 뭐 <laughs> 경상도요.
응팔이랑 응칠 유행할 때 서울 사람들이 이상하게 사투리를 진짜 따라하는 거예요. 그 드라마가 사투리를 진짜 이상하게 쓰거든요.
우리 같은 경우는 너무 찐 토박이다 보니까 들으면 오히려 몰입감이 깨지지. 그런 거 들을 때.
야, 했나? 이러는데 그렇게 오버해서 안 쓰잖아요. 우리는 니 했나? 이 정도지. 니 했나? 아니, 그러니까 이런 거 안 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게 오히려 부작용을 좀 불러일으키는 것 같은.
이런 방언 좀 매력 있더라, 이 지역 방언.
타 채널 언급해도 돼요? 오피니언이 전라도 사람들이잖아요.
맞아요.
어디요? 어디요? 약간 이런 거 할 때 잘생긴 사람들이 말해서 그런가?
이쪽 사투리 조금 매력 있는데? 라고 느꼈던 지역이 있어요?
요새는 드라마 때문에 제주도 좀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도 드라마에서 많이 봐가지고.
충청도였나? 이렇게 길 가다가 그 자판대 같은 데 보면 수박 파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이거 얼마예요? 물어봤어요. 대답을 처음에 안 한대요. 한 통에 10,000원 드리면 돼요? 이러면 아유 냅둬요. 뭐 돼지 밥이나 주게 이렇게 한대요. <laughs> 직설적으로 안 하고 돌려서 말하는 게 좀 뭔가 충청도 쪽의 그런 여유로움.
만약에 제주도에 여행을 가서 헌팅집에 갔어요. 헌팅 술집에. 근데 남자들이 헌팅 왔다고 왔어. 아, 바로 와가지고 혼자 왔을까?
<laughs> 아니요, 두려워한대요. <laughs>
아, 그런 분이 이제 헌팅하러 왔어요. 그 술 좀 많이 시켰어. 두 분이서 그거 다 먹겠슈?
헌팅을 갔는데 사투리를 그렇게 쓴다고요? 댓글로 충청도 분들은 헌팅할 때 어떻게 하시는지 한 번만 댓글 달아주세요.
근데 제가 그 뭐냐 질문하느라 머리를 신경 못 썼는데 반대쪽. <laughs>